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어, 금남로 어, 동구 예술의 거리에 왔는데요. 무등갤러리 특별기획 개관 삼십 주년 기념 무등의 아카이브 전에 왔습니다. 어, 저랑 같이 영상으로 어, 아카이브 전에 그림을 어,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등갤러리 특별기획 개관 삼십 주년 기념 무등의 아카이브 전입니다. 유월 십칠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어, 무등갤러리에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무등의 아카이브전, 어, 유수종 작가, 어, 박지택 작가님, 이혜경 작가, 신수정 작가, 조은경 작가, 김혜숙 작가의 어, 그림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혜숙 작가님의 시간의 기억입니다. 아, 김혜숙 작가님의 무등산 투입니다. 김혜숙 작가님 작품입니다. 김혜숙, 어, 작가님의 시간의 기억 일만 이천 봉. 어, 오늘 다섯 시에 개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 티비에 나오는 거 작가님 저기예요? 영상이에요?
아, 저희 이제 무등갤러리 삼십 년 역사 아카이브 영상.
아, 네네. 무등갤러리가 삼십 년이 됐네요. 제가 팔십칠 년도에 어, 금남내 취직이 돼서 어, 식사하면서 여기 무등갤러리를 자주 왔었는데요. 벌써 삼십 년이 됐네요. 신수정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어. 무등갤러리 팔 대 관장을 지냈던 신수정 작가님의 작품을 보고, 아, 팔 대 관장님이셨구나. 아. 신수정, 어, 팔 대 관장님 무등갤러리 작품입니다. 섬이라는 작품입니다. 이혜경 작가님의 축복이라는 작품입니다.
이혜경 작가님의 행복이라는 작품입니다. 이혜경 작가님은 무등갤러리 칠 대 관장님이셨습니다. 아, 이혜경 칠 대 관장님의 작품입니다. 무등갤러리 구 대 관장 조은경 관장님, 조은경 관장님의 작품 음, 아모르? 아모르, 엘 아모르. 네. 박지택 작가님의 진동하는 공간이라는 작품입니다. 박지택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삼십 년의 역사가 한 곳에, 여기는 이천이 년 삼 년 도록입니다. 박지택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박지택 작가님은 무등갤러리 육 대 관장님이셨습니다. 유수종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유수종 관장님은 무등갤러리 오 대 관장님이셨습니다. 무등갤러리의 삼십 년 역사, 구십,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이 년, 일 년까지의 도록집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현재까지의 도록집입니다. 무등갤러리 십 대 관장님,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의 도록입니다.
음, 이천십사 년부터 십구 년까지 무등갤러리 구 대 조은경 관장님 시절의 도, 도록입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십구 년 조은경 관장님 구 대 관장님 시절의 도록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의 도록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신수정 팔 대 관장님 시절 도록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이천사 년부터 이천칠 년 이혜경 칠 대 관장님 예, 도록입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칠 년 무등갤러리 칠 대 관장 이혜경 관장님 도록입니다. 시절의 도록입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칠 년 이혜경 칠 대 관장님, 조은경 관장님 구 대 관장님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아, 육 대 관장님, 칠 대 관장님 시절 이천이 년, 이천삼 년 도록입니다. 무등갤러리 특별기획 개관 삼십 주년 기념 무등의 아카이브 전이 어, 오늘 오후 다섯 시에 개관식이 있습니다. 아, 전시. 잠깐만, 잘. 무등갤러리 특별기획 개관 삼십 주년 기념 무등의 아카이브 전 기념식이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지금 삼십 주년 기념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 충장로, 아니 충장로가 아니지, 금남로. 여기는 광주광역시 북 동구의 예술의 거리입니다. 무등의 아카이브 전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전시되고요. 오늘 다섯 시에 무등갤러리 특별기획 개관 삼십 주년 기념식이 있습니다. 무등의 아카이브전, 어, 삼십 년 동안 관장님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 어, 많이 애쓰셨습니다.